암살 마령 막방 배려해주세요.
싫어. 난 반대로 들어갈 거야.
이렇게 이야기해드렸는데 나중에 딴소리하면 화낼 겁니다.
술 먹고 꽐라가 되셨나? 네가 뭔데 화를 내. 별도 한 개밖에 없구만. 어이구, 벌써 통제 중이야? 자연스럽게 사냥하는 척. 일단 베르.
아직은 속도가 닌쟁이인 줄 모릅니다.
내시 보탐이요. 마령 암살 막방 오지 마세요.
아이, 야마. 야, 경고사격은 해야 될 거 아니야. 아프다 임마. 아이씨. 마령구랑 내가 오늘 여기 먹는다.
닌쟁이는 한다면 진짜 먹는 녀석이지요. 로로왕 큰일 났군요.
지금부터 정당방위니까 내가 먹는다고 화내지 마라. 자, 이제 본변신 해야겠다. Hiding 딱 써주고 들어가자마자 바로 대시로 빠져나오고. 야, 라인들이 정말 이렇게 빈틈이란 게 없어. 나는 개인적으로 왕팀이 참 좋아. 한결같아. 아이고, 로로왕 저거 벌은 못 거치네. 지금부터 정당방위다. 보스첸 마나물량 하나 먹고.
대법관 엔디아스를 잡고 있군요. 호흡을 멈추고 지켜보는 암살 먹자 닌쟁이.
컷. 없나? 에이, 없다. 에이, 거지네. 당신들 먹어. 한 봐줬다 내가. 빨리 루팅들 하세요. 저 슬라임이 다 먹겠네. 그 식구들이 많으니까 나눠 먹느라 바쁘구나. 아이고, 난 이따가 맛있는 거 나오면 먹을게.
사진 찍을까요?
나도 좀 찍어줘라. 나도 분배 좀 해줘. 같이 있었으니까. 그렇지, 영비.
어, 추추추.
기가 막히게 먹었어요.
오, 쩔었어.
여기는 그래도 경비가 삼엄하진 않나 보네.
여기는 제 전용 ATM기죠.
음.
얘네가 제1금융권이지. 입금은 안 하고 출금만 하러 오는 거야.
아, <laughs> 나이스, 나이스.
캐릭터가 위험합니다.
아이, 빨간 걸 못 먹었네. 그래도 뭐 양건 먹었으니까. 이게 또 제법 값이 나가거든.
아불싸 태양신의 왕관을 획득했군요.
아, 왕관 먹었네. 아, 서버 자랑해야겠다. 안녕하세요. 오늘 태배 잔업입니다. 왕관을 제가 먹었어요. 아, 좋았어. 오늘 상자 좀 캐야겠다. 양관만 먹어도 좋아. 8,000다야. 1, 2, 3, 4.
캐릭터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오, 희귀 2개 나왔네.
섭도 치니깐 배를 했어요.
죄송합니다. 오토 누르고 사냥하다가 <laughs> 먹어졌나 봅니다. 그나마 희귀 2장이라 다행인 거야. 여기 다 모여있는 건 이유가 있는 거야. 맞네. 보스 일로 빼고 있구나.
왕라인들이 보스를 공략하기 시작합니다.
좋아, 이제 먹자가 있는 걸 알기 때문에 먹자 범위를 좀 넓게 가져가야 돼. 나왔다. 빨간 기둥. 뭐 있다. 뭐 있어. 나이스 영비. 싹 다 먹고 베르. 좋아요, 좋아, 아주 좋아요. 드디어 영비 먹는구나. 아, 좋다. 왕팀이 아니라 우왕팀이네. 우왕.
좋단다.
아, 좋죠. 벌써 영비 2개째인데.
그래 그래. 니도 먹어야 먹고 살지. 치킨 사 먹어라.
형은 다 알 수가 있는데. 그럼 벨 눌러.
빨간색 가운데 우측에 파란색 많다. 우측에 파란색 어디 노란
그렇지. 활 2개 먹고 나이스. 이거지. Hiding 쓰고 숨어.
야, 파란색
강한 놈들은
숨어. 아니, 숨어. 그렇지.
강한 놈들은 계속 당해.
우왕.
고집병인가 봐.
역시 우왕팀. 감사 감사.
왕팀이다.
<laughs> 야, 창이랑 활 2개 먹었다.
골 때린다, 진짜.
골 때린다 아주 그냥. 아, 다 먹었어.
오졌다 파테.
아, 이거 문제 있네. 이거 문제왕. 문제 있어. 왕팀은.
진실의 방으로.
야, 끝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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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!
끝! 예이씨.
정말 미치겠다, 씨. 어? 아, 씨, 왕팀 짭짤해. 이거 봐. 왕팀 짭짤해. 씨. 이거 다 왕팀 먹은 거 아니야.
이야,
이거는 태배. 아, 라던. 요거 태배. 요거 59,000 <laughs> 있어. 4만 다이아, 씨.
달다 달아.
다음 달에 데몬 팔찌 맞춰갔네.
진짜 곧 맞추겠네. 야, 근데 진짜 파템이 이쁘게 떨어졌어. 아니, 보니까 이름 써 있는 것 같다는데 닌쟁이 거라고?
아씨. 야, 이것도 뜨면 대박인데? 아우, 씨.
닌쟁이 때문에 예민예민해진 허세왕.
보스방 입구 앞에서 왔다 갔다 하지 마세요. 다 죽입니다. 지금 몇 주째 하고 있는데 아직도 모르는 게 말이 되나요?
아니, 내가 지금 몇 주째 여기서 먹자 하고 있는데 아직도 먹히는 게 말이 되나요?
알짱대지 마세요. 다 죽입니다.
다 먹습니다. 내 앞에 알짱대면.
덜덜 석도 폐기자 때뿐.
석도 오늘 잘 안되나 보네. 좀 더 조심히 들어와.
오늘 잘 안 되네. 어? 좀 봐줘봐. 어? 더 먹게.
오늘 하나도 안 먹힘 크크.
그게 정상이지. 그걸 말해라고 하냐?
안 먹혀서 좋아하는 게 엄청 귀염귀염하네요.
처웃기는
안 먹혀야 정상이지 마. 아,
정신병자였노 크크.
사랑해요 왕팀. 아이고, 이 새끼들 오늘 안 먹겠다고 아주 신났구만. 신났어.
석도 술 잘 먹냐?
아이, 잘 먹었지. 템도 잘 뺏어 먹는데.
잘 못 먹던데 크크.
응, 잘 못 먹어.
힘내, 너도 먹고 살아야지.
야, 근데 이거 외창 털면 꼭 먹히던데 이번엔 뭘 먹히려고 저러나? 아이, 정신 사납다. 뭐냐 이거? 뭐야, 기둥이 색깔 왜래? 뭐 나왔나? 나이스! 전비! 전비 먹었어. 전비득! 우광팀 역시 우왕좌왕팀. 감사 감사. 전비 먹었어. 드디어 전비. 이게 바로 닌쟁이 클래스. <laughs> 아, 드디어 먹었다 전비. 아, 드디어 먹었다. 형은 다 먹을 수가 있는데 마석도 옵니다.
저 형 먹자로 집사겠네.
나쁜 놈은 그냥 먹히는 거야. 까불지 말고 그냥 일로 와서 먹혀.
너 뭐야? 까불인데요? 까불고 있어.
<laughs> 더 뜯어낼 수 있을 것 같은데? 긴장들 하쇼, 왕팀 형들. 쟤들 조용하다. <laughs> 외창을 안 해. 먹혀야 조용해. 애들 말이 없어. 단체로 꿀먹은 벙어리가 됐나, 왕팀.
그들은 아무 말이 없었다.
지난번에 영비 먹힐 때는 쿨하게 치킨 사 먹으라 했는데 이거는 쿨하지 못한가 보지? <laughs> 오늘 우리 팀 다 치킨 싸야지.
어우, 얄미워. 아니, 왜 이렇게 약을 올려? 가뜩이나 뺏겨서 열받는 사람들한테.
아, 이거 누가 뺏기래? 좀 얄밉나? 울겠다 울겠어 애들. 그지? 아, 이거 우리 팀 인원이 몇 명이야? 이거 치킨 다 쏘면 이거 얼마요? 어우씨.
그러니까 왜 오버를 해?
아, 괜찮아. 뭐 이런 걸로 두목이 좀 쏠 수 있는 거지 뭐. 자, 조금만 더 오버하겠습니다. 우리 시청자분들도 황홀한 시간을 같이 했으면 하는 마음에 작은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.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.
빠르고 안전한 아이템, 아이디 거래소는 아이디팜, 판매 완료 물품, 열람 기능 전격 오픈.